시월 육일 고야 알고리즘을 읽어드리는 EX 아침 브리핑입니다. 미국 대형 투자은행 모건 스탠리가 비트코인을 희소자산이자 디지털 금에 비유하며 금융 자문가들이 암호화폐를 포트폴리오에 유연하게 편입할 수 있도록 허용했다. 육 일 워처그루에 따르면 모건 스탠리는 비트코인은 희소성이 있는 자산으로 금과 유사한 성격을 지닌다고 평가했다. 모건 스탠리는 금융 자문가들이 고객의 포트폴리오에 가상자산을 탄력적으로 배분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이다. 비트코인입니다. 스마트 프로 에스에스위에스 아래 시그널 스마트 고야 정배열 스마트 라인 이고야 라인 아래에 있습니다. 프리미엄 프로 엘삼이에스 아래 시그널 고야 라인 아래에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어제 역대 최고점을 다시 한번 넘긴 상황입니다. 다시 한번 전고점 십이만 오천칠백팔 달러를 강하게 돌파해주는지 여부가 중요해 보이고, 단기적으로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한 채 조정이 추가로 나온다면 지지라인은 십이만 천팔백오십, 십이만 오십 달러입니다. 변동성이 큰 장인 만큼 어느 때보다 시그널 방향대로 매매하는 게 유리해 보입니다. 현재 스마트 S, 프리미엄 L입니다. 이더리움입니다. 스마트 프로 에스에스위에스 아래 시그널 스마트 고야 정배열 스마트 라인 이고야 라인 아래에 있습니다. 프리미엄 프로 에스이위에스 아래 시그널 고야 라인 아래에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이대로 전고점 사천육백십팔 달러를 다시 한번 돌파해주는지 여부가 중요해 보입니다. 사천육백십팔 달러를 넘기지 못하고 조정이 먼저 나온다면 지지라인은 사천사백사십오, 사천삼백육십 달러입니다. 변동성이 큰 장인 만큼 어느 때보다 시그널 방향대로 매매하는 게 유리해 보입니다. 현재 스마트 프리미엄 S입니다. 엑스알피입니다. 스마트 프로 에스에스위에스 아래 시그널 스마트 고야 정배열 스마트 라인 아래 고야 라인 아래에 있습니다. 프리미엄 프로 에스이위에스 아래 시그널 고야 라인 아래에 있습니다. 엑스알피는 여전히 경우의 수가 조금 많은 상황으로 추가로 반등이 나온다면 바이낸스 현물 가격 기준 저항 라인은 삼 점 일이일영, 삼 점 이팔일구 달러이고 조정이 나온다면 지지라인은 이 점 팔육칠영, 이 점 오 달러입니다. 변동성이 큰 장인 만큼 어느 때보다 시그널 방향대로 매매하는 게 유리해 보입니다. 현재 스마트 프리미엄 S입니다.
도지입니다. 스마트 프로 에스에스위에스 아래 시그널 스마트 고야 정배열 스마트 라인 이고야 라인 아래에 있습니다. 프리미엄 프로 에스이위에스 아래 시그널 고야 라인 아래에 있습니다. 도지코인은 여전히 경우의 수가 많은 상황으로 반등이 나온다면 저항 라인은 영 점 이오칠칠, 영 점 이칠사영 달러, 조정이 나온다면 지지라인은 영 점 이삼영, 영 점 이일삼 달러입니다. 현재 변동성이 큰 상황이고 변동성이 큰 장인 만큼 어느 때보다 시그널 방향대로 매매하는 게 유리해 보입니다. 현재 스마트 프리미엄 S입니다. 감정에 치우치지 마시고 고야 차트와 함께 오늘도 성공 투자 되세요.